인생이 점사본대로 흘러가지 않습니다. 내가 점사 안 본 것 같은데 내가 봤나요? 우리도 그래요. 그 신애기들이 그래요. 선생님, 저는 언제 불리나요? 저는 언제 유명해지나요? 저는 왜 어떤 제자님들은 재물이 많고 손님을 받으라도 돈이 재력적으로 이렇게 좀 여유 되신 이러한 손님들이 많이 들어오고, 어떤 제자님들은 정말 정말 힘든 분들, 정말 정말 떡 한 시루 쩍고 이렇게 다 이렇게 손바닥으로 빌어주기도 벅찬 분들만 또 죽어라 들어오시는 분들이 있어요. 이게 신의 문제입니까? 막 이렇게 저희 같은 선생님한테 애기씨들이 물어보거든. 이게 무슨 말이냐면 사주를 달하고 신 앞에 기도를 하고 비손을 하는 저희조차도 사주가 있고 운명이 있고 팔자가 있어요. 사주팔자라는 건 큰 인생의 어떠한 그런 계획도야, 계획도. 이런 거다. 입에 혀끝에 칼을 물고 나오는 사주. 그 사주가 조상의 덕이 있고 부모님이 이렇게 유복하다면 그 아이는 판사가 될 수도 있고 언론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. 말 그대로 사람 말 끝에서 사람을 죽이고 살리고 한다라는 거야. 언론이라는 게 그렇죠. 또 판사라는 게 사형도 때리지 않습니까? 또는 무죄 판결도 내릴 수 있고요. 그런데 똑같이 이 혀끝에 칼을 물고 나와도 조상이 많이 산란하고 내가 살아생전에 부모 덕이 약해버리면 말로다가 누구를 후려치고 망하게 하는 사기꾼이 될 수가 있어요. 그런 것처럼 이게 사주팔자라고 하는 건 저는 지금 우리 그 파김치님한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.
파김치님 날렸어요.
날렸어요? 간단히 할게요. 사주팔자는 기본적으로 어떤 틀을 얘기를 하는 거고요. 점을 본다라는 거, 사주를 본다라고 하는 건 거시적으로 이렇게 멀리 내다보는 거기 때문에 수시로 그거를 어떻게 풀어먹을지는 그때그때 수시로, 그리고 우리 그 사주의 기운이 그대로 다 똑같이 갈 것 같으면 철학이 더 잘 맞겠지만 사실 같은 사주를 갖고 나오시는 거는요. 통계적으로 3,000명이 넘는다 그래요. 같은 사주팔자가. 근데 이게 각각이 다 쌍둥이도 틀린 이유는 조상이 다르기 때문이거든요. 그래서 팔자를 본다고 해서 그대로 왜 안 될까요? 몇 살에 잘 풀린다고 했는데 그 차이는 사람의 기대치 때문에도 차이가 날 수 있고요. 그리고 그 조상의 덕으로도 사주의 운기는 바뀔 수 있다라는 겁니다.